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장군 부르고 상이 한번 올라갑니다. 상을 옆으로 했고요. 일단 이렇게 가면 같이 나올 수 있네요. 그래 잡고요. 저 마 올라가고 돌아가나요? 돌아가는 거 있고요. 이렇게 했고 저는 마달라고 할게요. 이거 잡으면은 맞았겠다 이런 수죠. 잡고요. 포로 잡으면은 끼우네요. 포로 잡으면 끼우고 상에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차가 오나요? 여길 끼울 수도 있어요. 포를 주고 이러면 마로 잡고요. 들어오고요. 말을 달라고 해서 그러니까 잡으면은 포가 없으니까요. 잡기가 어렵다 이런 수죠. 이런 수고 뭐 여기는 주고 그 다음에 포가 위험하네요. 포가 위험한데 붙인다. 차가를 달라고 해서 장군을 부르고요. 올려주고. 얼추 수비가 됩니까? 또 마달라고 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포로 잡을 수가 있죠. 마가 나오면은 그냥 마로 잡고요. 포로 여기 잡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 여기 왔네요. 여기 붙어서 말을 달라. 그런 수네요. 먼저 여기 가면, 차 달라고 가면, 여기를 올리면 내려오죠. 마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하면 포가 잡는데, 약간 고민이네요. 여기 오는 게 고민이 됩니다. 올리면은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그것도 별로고, 그래도 올려볼게요. 여기 올 텐데, 여기 오면요, 일단 이 자리는 못 오잖아요. 마 때문에. 마가 지금 나오는 수가 있네요. 또 나와서 포로 잡겠다. 근데 지금은 나오면 또 붙일 수가 있으니까, 지금 차가 안 들어오면요 붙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차를 달라고 가고 마장이 있어서 차 달라. 차가 이쪽으로 오겠죠 아마. 마장 좀 별론데요. 먼저 차를 쫓아낼까요? 쫓아내면 여기 온다. 근데 여길 잡으면 차가 잡을 때 여기가 걸리긴 하죠. 그 점이 별로고. 저는 포를 달라고 할게요.
잡으면은 장군의 막까지 잡히니까. 지금은 막 못 올라오고요. 이거 살을 올려야 되는데, 살을 올리면은 잡고 잡을 때 포가 또 잡히죠. 그죠? 이러면은 잡고, 그죠? 또 잡히니까 이렇게 왔고요. 오히려 잡겠다는 건가요? 그런 수일 수도 있네요. 차기를 확보하고 잡으면 잡고요. 지금 제가 잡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피했는데, 내리면은 뚫고 들어오니까 포를 넘길 수가 없네요. 넘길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일단 장군 부르고요. 그 다음에 마가 간다. 마가 내려오면 차가 내려오고요. 이쪽 장군 있죠. 조를 먼저 당겨올 수 있고요. 병을 당겨올 수 있고, 병을 당겨오면 일단 병을 당겨서 한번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뒤로 넘나요? 포가 뒤로 넘을 수 있고요. 아, 마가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저 여기 있을 때 지금 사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그 수를 놓쳤어요. 일단은 여기 와서요 잡겠다 하고, 차가 한번 가고요. 포가 뒤로 넘어서 이제 들어오겠다 하겠죠. 그럼 말을 하나 줄게요. 이렇게 와서. 아, 말을 잡았고요. 그럼 저는 여길 잡고, 아까 여기서 4 잡을 수 있었는데 그게 안 됐고요. 장군을 부르고요. 잡고요. 여기 외통수니까 뭐 잡아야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마가 올라가고요. 마 올라오지 말라는 거고, 가서 포와 차를 걸겠다, 두 가지죠. 여기 뭐 잡으면은 일단 포 달라고 가고요. 포가 넘어가면은 이렇게 옆으로, 저는 마 달라고 가고요. 마장 있습니다. 마장 조금 괴로울 것 같은데, 마가 이렇게 오면요, 아, 이렇게 피하면 되네요. 왜냐하면 제가 마장 불러서 내려갈 때 끝낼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마장 부르고 다음 수가 없을 때 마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들어올 수가 있어요. 차가. 그런 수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장군을 일단 부르고요. 포장이 있습니다. 포장. 포장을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거 외통수죠? 아, 차가 있네요. <laughs> 외통수 착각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쓸어 장군에 포로 차 잡으면 되니까. 차가 피하면 사 잡고요. 점수 제가 지고 있네요. 외통수 착각해가지고. 그쵸, 잡으면 되고.
차가 와야죠. 포는 돌아오고요. 차가 잡혀요. 이거 올라가면. 그러니까 지금 형태는요, 좀 재미있는데 올라가면요 이걸 못 잡잖아요. 옆으로도 못 가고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차달라 그러면 못 잡으니까 못 피하고 차가 잡히죠. 장군. 자, 마지막에 이거 외통수 착각해가지고요. 차가 있는 걸 몰라가지고. 이게 차가 아니라 예를 들어 마나 뭐 상이었으면 이게 외통수죠. 왕으로 못 잡고 사로 못 잡고요. 근데 차니까 와서 잡으면 되는데 외통수를 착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뭐 역전이 됐어요. 역전이 됐는데 문제는 포장을 불렀을 때 차가 위험한데 갔을 때요. 전 내려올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포장을 부르면은 잡겠다. 근데 이러면은 제가 이쪽으로 올 수 있어요. 달라고 하면 이미 늦죠. 여기서 끝나니까요. 근데 다시 왔고요. 이쪽 포장을 불렀을 때 차라리 다시 안 왔으면 왕이 들어오면 되는데 다시 오니까 차로 막아야 되고요. 못 움직이잖아요. 계속. 기물이 없어가지고 포가 앞으로 넘어야 되는데. 그럼 뭐 둘만한 수가 포는 일단 혼자 못 움직이니까 왕이 뭐 내려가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 병이 움직여야 되는데 병이 움직이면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차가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라 그냥 잡히죠. 이렇게 하면은 또 잡고 와도 됩니다. 이때 들어올 수는 있는데 이러면 늦었죠. 차가 잡히니까. 그래서 여기서 장기의 끝이 났습니다. 기마장기였고요. 시작 부분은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상 올라가고 막 하고요. 여기서 이제 잡으면은 저는 말을 잡겠다 이런 수죠. 그래서 이렇게 했고 상 잡고요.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했고요. 포가 뭐 갈 곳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차로 막을 수는 있는데요. 그럼 저는 여기 잡고요. 어차피 잡진 못하잖아요. 포가 있어서.
그래서 그냥 상포대를 했고요. 잡고 들어오고요. 또 오고 장군에 이번에는 제가 잡죠. 돌아왔고요. 여기 이제 와서 마달라는 건데 마가 이탈을 하면 차가 여길 잡고 이게 연쇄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마가 이탈하면요, 차가 잡으니까 차가 와서 지켜야 되고요. 근데 제가 차가 와서 지키지 않았다고 하면요, 이때 오면은 피하면은 여기가 잡히면서요, 문제가 뭐냐면 마가 올라오는 거예요. 마가 올라오는 게 가장 문제입니다. 여기 올라오면은 여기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들어오는 게 가능해져서. 그래서 일단 올려가지고 차가 마달라고 하는 거를 못하게 했고요. 근데 마가 왔는데 차가 올라온 이유는 마가 잡으면요, 차장이죠. 올리면은 마까지 잡히면서 빠지면서 장군에 뭐 내릴 때 포가 뒤집어 장군에 옆으로 가면은 또 장군 있고요. 그래서 달라고 왔고요. 그렇게 하니까 살을 올렸고 잡았을 때요, 이걸 또 못 잡아요. 잡으면 여기가 또 잡히죠. 왕이 피하면은 일단 옆으로 가고 이걸 잡으면요, 여는 순간 외통수를 못 막습니다. 뭐 수를 어떻게 뭘 해도 장군에 올라올 때 장군에 올라올 때 외통수죠. 그래서 차가 말을 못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고요. 장군을 부르고 이제 이쪽 장군을 부르겠다 이런 수였고요. 차 와서 이제 여길 잡겠다 이런 수인데, 저는 포를 뒤집어서요. 포를 뒤집어 가지고 차가 여길 잡겠다 이런 수를 둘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포가 잡히지 말고 그러면은 차로 그냥 포를 잡아야 되나, 아니면은 말을 하나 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풀어가야 되나, 그거를 좀 고민을 했습니다. 마가 갔다가 갔다가 뭐 이런 거 있고요. 근데 포를 넘기지 않았고요. 말을 잡으면서 이렇게 잡았고, 이걸 올렸는데 이렇게 외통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죠. 잡았고 막 하고요.
차가 이걸 잡으면은 포를 달라고 가고, 포가 피하면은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러면 포가 넘어서 이런 데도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올라갔고요. 이제 마가 움직이면 <laughs> 차가 잡힌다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요. 이때 마가 올라왔잖아요. 근데 제가 마장이 있기는 있습니다만 마장을 부르면 내려가면 되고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차장을 한번 더 부르고 들어가는 건 별로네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냥 내려가면 되기는 합니다. 여기까지는 잡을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들어온다는 거죠. 제 차가 걸려 있으니까 피해야 되는데 차가 여기 들어온다. 이게 좀 문제가 되죠. 그래서 마가 올라왔을 때 잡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마지막에 외통수를 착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차만 아니면 되죠. 아, 포도 안 되죠. 포가 못 넘으니까. 차하고 포만 아니면 되는데 뭐 여기 졸이 있던 상이 있던 마가 있던 어떤 기물이 있으면 그냥 외통수인데요. 차인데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잡혔지만 포장이 계속 나오니까 결국에 사 잡히고요. 이제 차까지 잡히게 되죠. 그냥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서 그러니까 포랑 차 바꾸는 것보다 그냥 졸하고 바꾸면 되죠. 그래서 장기는 끝이 났고, 갑자기 생각했는데 중간에 제가 하나 놓친 수 있죠. 여긴가요? 가고 장군의, 아, 차가 여기 있었네요. 저 차 여기 있는 줄 알았네요. 여기 있으면은 이거 잡는 게 되죠. 근데 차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 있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제 차가 이거는 잡고 나면은 완성을 할 수 있죠. 가고 가고 가고, 아, 내려가진 않겠죠. 이렇게 온다고 하고 장군에 잡고 여기서 옆으로는 안 오겠네요. 이렇게 하면 잡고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 외통수까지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전에 끝나기는 해서요. 이렇게 장기가 마무리됩니다.